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5위입니다. 꿀맛컴퍼니의 신선한 메추리 20마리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냉동 상태로 신선함이 가득하며 10% 할인된 29,600원에 즐길 수 있습니다. 맛있는 메추리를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4위입니다. 아이들을 위한 설로인 한우 키즈로인 1++ 등급 설도를 신선하게 즐겨보세요. 부드럽고 맛있는 요리를 9,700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. 건강한 식탁을 위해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갓 구운 듯 바삭 예이니식품 오뚜기 튀김부침가루 세트가 6,310원에 부침개, 파전, 김치전, 새우튀김 뭐든 뚝딱 간편하게 맛있는 요리를 즐겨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싱그러운 펀치볼 산채마을 시래기가 53% 파격 할인. 강원도 양구의 자연건조 시래기 1.8kg 16,870원에 만나보세요. 신선함 가득한 맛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코코빈 에스프레소 다크블렌드 원두, 신선한 1kg 한 봉. 깊고 풍부한 에스프레소의 풍미를 집에서 즐겨보세요. 홀빈 상태로 제공되어 더욱 신선한 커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